네, 이 나무는 어, 포플러나무입니다. 포플러나무, 뭐 은사시나무라고도 하는데요. 어, 제가 살고 있는 서울 아파트 뒷산에 있는 나무인데요. 어, 수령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. 한 백 년은 좋게 넘은 것 같아요. 저는 포플러나무 중에서 이렇게 큰 나무를 처음 봐요. 물론 이제 제 집 주위에 있기 때문에 자주 어, 보긴 하는데 이렇게 큰 나무는 처음 보거든요. 아, 엄청나게 커요. 나무 밑둥 어, 둘레 크기는 어, 제 팔로 한 두 아람, 세 아람 정도 될 것 같아요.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. 예, 이 나무 껍질이 아주 멋지게 골이 파여져 있어요. 아, 이렇게 이제 큰 나무를 보면 어, 항상 경외감을 느끼게 돼요. 예.